안녕? 정면답니다. <laughs> 내가 어제 쇼트 올렸는데 이거 또 올리면 또 술쟁이라고 하겠네. <laughs> 술쟁이 맞긴 한데. 지면서 이게 왜 나오지 지금? 저 술쟁이 맞아요. 건강 엄청 챙기는데 아 이게 혼술을 아 이거 어떻게 할 수가 없네. 살려줘요. <laughs> 이걸 벗어날 수 있는 길을. 또 뭐 댓글에다가 이상한 거 남기지 말고 뭐 책 보라고 하지 말고 죽여버린다 진짜. 아니 어떤 선생님이 남기셨더라고요. 아니 근데 정말 제가 별로 싫어하는 차단해버린 선생님이 하나 있는데 <laughs> 아, 나쁘게 하신 건 아닌데 나는 근데 옛날부터 나는 아는 사람인데 본인 나를 모르나 봐.
트위스트 춤에 만든 설운도의 사랑의 트위스트입니다.
옛날에 그 기억이 없나 봐. 되게 재밌어.
10집 앨범 97 설운도 최신곡의 타이틀곡인 이 노래는 옛날 감성을 비슷하게 불러일으키는 멜로디와 신나는 트위스트로 큰 사랑을 받았던 곡입니다.
그래서 사람은 어디 가서 볼 수 있으니까 지금은 저는 뭐 그런 걸 안 하니까.
야, 1990년대 말을 진짜 트위스트 열풍으로 몰고 왔던 노래입니다. 이 설운도 형님께서 직접 작곡을 했고요.
혼자라는 걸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배우 출신 우리 아내인 이수진님께서 가사를 붙인 곡이라고 합니다.
솔직히 조금
이게 같이 작업한 노래시네.
그러니까.
두 분이 함께 만든 이 노래를 듣고 학창 시절 추억에 빠지셔서 공감하시는 젊은이들이 어마어마하게 그래서 설운도 선배님은 전 국민적인 이 이 노래 덕분에 옛날 받았다고
이게 유튜브 하고 막 선생님 하고 막 이게 혼자 하고 뭐 근데 여기서 이제 밝혀지잖아 뭔가. 난 진짜 오로지 혼자잖아. 난 혼자야. 내 또? <laughs> 아니 오로지 혼자인데 혼자라는 의미가 뭔지를 되게 궁금하더라고요. 그냥. 그러면 아씨, 이게 스무스라고 해야 되나? 옛날에 이렇게 아저씨, 아, 나 이런 거 알면 안 되는데 머리가.
학창 시절에 빵집에서 만난 사이. 그 노래 투어 장소가 빵집이야.
아, 상하이가 아니야? 아니, 두 분 첫 만남이 또 회식 자리였습니다.
하여간,
아, 빵집이 아니라.
네, 그 당시 이제 신인 배우였던 아내분께서 음반을 내는 게 꿈이라고
혼자 뭘 계속 하는 게 어떻게 생각하세요? 혹시?
작곡가하고 손잡다가 나중에 소속을 1960년대부터 20년대 음반하면은 그리고 또 이 빵집이 최고였다고 해요.
아니, 근데, 아니, 아니야. 하지 마. 난 누가 막 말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
빵집이 유명했나 보다, 그때는.
맞습니다. 당시 갈만한 공간이 부족했던 젊은이들에게 미팅과 맞선 장소, 친구들의 장소로 특별한 가정의 공간이 되기도 했습니다.
그냥 딱 하나만 생각하는 것 같아요. 열심히 살고 있다. 나 자체로 하고 있다.
요즘도 빵집이 약간 또 핫플이잖아요. 빵지순례 그 원조가 60년대였잖아요.
뭐 그런 것 같아요. 근데 계속 설명할 거야.
빵집 미팅이 이제 1960년대부터 본격적으로 유행했다고 하더라고요.
왜냐면 설명해도 아유 지랄하고 있네 그거가 어느 순간 안 꺼져.
이제 밤마다 또 오면 약간 잘 나거든.
근데 한 3년, 5년, 10년 하면 이해가 되겠지?
그러면 유독 인맥이 좋은 친구가 이제 구성을 했었고요. 그래서 이게 남고 여고 학생들이 동네 빵집에서 미팅을 아니 빵집이 우리 때는 요즘도 있나?
라는 생각? <laughs>
나 때 기억나는 거 골땅.
아, 골땅. 무슨 택당.
우리 대전 사람 있는 사람.
솔직히 막 좀 막 가끔은 뭐가 반응이 좋으면 이것저것 막 얘기하고 싶어 막.
그러면 다음에 고추빵이랑 김치 주먹밥.
그거는
아, 막 씨, 진짜 막.
사람에게는
근데 그래도
서울에 살죠.
하루는 부모님 댁에서 자고 와.
지난 세월이 있고 내가 한 게 있고
까지 해서 12만 원.
난 쓸 수 있어.
서로 받아들이는 시절이 다르다 보면 그게 뭐 그때는 씨발 족같아도
진짜 너무. 확인한다.
지금만 안 그러면 되지 않나 싶어갖고 얘기하기가 껄끄러운 것도 몇 가지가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안하다. 돌돌이 사랑해요. <laughs> 그럼에도 불구하고
씨의 운명도 트위스트 리메이크 버전이 이제 비슷한 시기에 발표된 걸로 보면은 90년대 중후반에 트위스트가 다시 열풍이었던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트위스트 하면은 우리 빨간 양말, 우리 젊은 오빠, 영원한 오빠, 우리 이마룡
정말 뭘 얘기하고 싶은 게 하나 있어요. 이거는 진짜 진심이에요.
들고
또 이게
내 노래 사랑의 트위스트를 알려 원동력으로 설명했다고
아 이게 뭐가 막 맛을 봐서 뭐 이런저런 얘기하냐고 뭐 그럴 것 같아서 굉장히 고민 중이에요.
이어질 곡은 팀 이름과 노래 제목이 있는 곡입니다.
궁금증? <laughs>
같이 가볼래?
왜 이러는 거야 혼자.
2위. 강남 스타일.
근데 혼자 나. 괜찮아 혼자. 사람들하고 관계가 뭐 쉽지 않은 사람들도 많을 거고 같이 하면 더할 나위 없이 좋아서 시너지가 날 수도 있겠지. 근데 그거를 참고 하는 사람도 있을걸? 그 시너지 때문에. 아, 내가 조금만 덜 하면 되고 덜 이렇게 내가 좀 누구 좀 맞춰주면은 금방 무마가 되고 미안하다고 하면 되는 일이니까. 그런 거 못하는 애가 이렇게 이제 이게 또라이가 나타나는 거지. 이렇게 나는 그런 거 잘 못해 진짜. 필터링?
얼마나 멀리
필터링을 왜 안 하냐면요. 필터링 하지. 왜 안 하냐면 고민을 많이 하니까. 그 얘기를 하기 전까지 고민을 많이 해요. 내가 이 얘기를 해서 그 사람이 받아서 다시 나한테 부메랑처럼 돌아올 때 내가 그걸 감당해낼 수 있냐 없냐, 그럼 내가 어떻게 해야 되냐, 그것까지도 생각을 하고는 하죠. 뭐 내가 병신도 아니지. 병신. 오늘 위플랫에 있는데부터 이게 어깨가 좀 병신 같긴 해. 아, 나 미안해요. <laughs> 뜬금이 없는 사람이라.
멤버 김창기 씨의 자작곡이자 2집 앨범의 수록곡인 이 노래는 청아한 아코디언 소리가 만들어낸 풍요로운 가능한 도입부로 삶의 추억을 남긴 곡입니다.
이거 화사님이 그냥 존칭.
그룹 이름부터 다 추억의 장소 아니에요?
이게 엄청 뭐 어디서 봤는데 이게 맛있다고 뭐 이렇게 해서 이거를 먹으라고 그랬는데 이거 뭐 참깨 크래커 같은 거 같은 거야.
이대생한테만 팔아도 1,000장은 팔리고 있다고 하시면서 음반 제작은 빚을 져가지고 즉흥적으로 결정을 했다고 하네요.
그리고 김창완 형님께서 팀명으로 이대생을 위한 발라드를 추천하시고 이제 멤버들이 7명의 개성 있는 멤버들의 모인 자리에 여러 동물의 집합 추는 그룹의 동물원이 됐다고 합니다.
근데 내 스타일은 아니야. 세 박스나 샀는데.
근데 이 노래가 사실 근데 드라마 응답하라 1988에도 나와가지고 요즘
저는 자유로운 건 좋은데 예의를 갖추는 건 정말 더 좋아해요.
공연을 하던 어느 날 오랜만에 고향 같은 이 혜화동을 찾아갔었대요. 어릴 적 친구에게 전화를 걸어서 동네 골목으로 친구를 만나러 하면서 만든 곡이라고 합니다.
다음에는 이제 나 다 지났으니까 다 내가 20살 때부터 했다고 했고 뭐 다 지났으니까
50대 중반 그 골목이 없어졌을까봐.
다음에는
68. 잠이 안
그동안에 거쳐간 저희 사람들이 많을 거 아니에요.
생각나서 가슴이 먹먹.
근데 저도 일반 회원보다 총무님한테 당한 게 많거든요.
이르기까지 추억을 불러일으
선배님은 혜화
그 썰을 풀면 이게 <laughs> 문제가 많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근데 뭐
개그쟁이 어린아이고 골목길은 여전히 넓은 축구장이라는
할만해서 하는 거는 나 기대해 보세요.
라는 가사도 된 거라고.
괜찮을 것 같아서요. 그러니까 이거는 누구를 까자는 게 아니라
혜화도 많이 가봤어요?
거기 연극
내가 어디를 가나 운동에 이런 조건 뭐 그걸 다 밝히자는 건 아니야.
가고
있구나.
나도 여기 안에 들어가면 회원들 도움 없이 살 수 없고 의지해야 되고
다방, 낙산공원 합니다. 데이트 장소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렇지만 옛날에 막 쌍팔년도 막 얘기처럼 누가 막 갑질한다고 해서 씨발 그런 시대는 아니라고 생각해서 그냥 그 정도의 마음만 봐주면 돼.
강남은 안 갔어?
그래서 나 다음에는 조금 더 서로 기분 안 나쁘면서 좀 썰로 재밌게 풀고 싶은데 나는 또 승질나면 또 잘 안 되니까.
장소가 들어간 노래의 제목과 가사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요?
사진 보여주세요.
이거 뭐야? 남한산성 아니야?
솔직히 얘기한다는 게 굉장히 리스크가 많은 거라서.
광화문
네, 다행히도
규현은 너무 요즘이고
저는 뭔가 이게 혼자 있기 때문에 리스크가 나 혼자만 감당해도 돼서 할 수 있어서 정말 다행이에요.
추억의 장소일
강남스타일 안 나와도
진짜. 그리고 어디 가서 누구한테 말이 안 나올 수 있는 구조잖아요.
오늘 밤 메이킹 생약성분.
부드럽게.
그리고 이거는 이제 끊기 전에 그냥 나는 이제 뭔가 저격하는 스타일은 아닌데 그냥 미친년이니까 찔려서 안 나오신 분들은 그러지 마세요. 그런 거 없어요.
선악공주 액션 판타지 지옥에서 온
찔렸다는 거는 본인이 잘못했다는 거니까.
디즈니 플러스에서 만나보세요.
근데 전 진짜 팩트만 얘기합니다. 진짜.
금속 최강 일머리 최강도
아, 진짜 이상하네 나 또. 나 근데 좀 시사 같은 거 좋아해. 아씨. 이래서 좀 진부하기도 해 내가.
세대는 달라도 잇몸병엔 이가탄.
사는 모습은 잇몸약은 이가탄.
붓고 피나는 오래오래 건강하게.
이렇게 한 잔만.
이가탄의
운동할 때 열심히 하고 또 집에 있을 때는 난 혼자야. 뭐 괜찮아. 난 죽을 때까지 혼자 살라고. 어차피 누구의 이해를 원하는 건 아니니까. 근데 한 가지만 말하고 싶으면 그래도 오랫동안 이 한 직업을 오래 해서 그 단련되고 왔던 그거는 절대 경험해보지 않으면은 절대 이해할 수 없다는 거. 내가 이렇게 말을 해도 절대 경험해보지는 못해. 그렇잖아요. 자기가 막 회사를 다녔든 뭐 이렇게 일을 했든 공부를 했든 경험을, 나는 공부한 사람이 이해 못하잖아. 뭐 똑같다고 생각해요. 뭐 이게 뭐 비추어서 얘기하려고 하는 건 아니지만 오늘 조금 다음 얘기가 좀 셀 것 같아서 좀 조심하나 봐요. <laughs> 밑장 깔고 들어가네. <laughs> 잘지? <laughs> 짠짜라 짜라 짜라 짠짠짜. 근데 갑자기 생각났어. 나 지금 전에 벽 보다가 저기 옷 있는데 괜찮아요? 너무 더러워 보여갖고. <laughs> 사는 데까지 열심히 살면 됩니다. 아무것도 없어요. 손이 가요, 손이 가. 응?